육 대 의전수자이며 이십일 세기의 신장병 권위자 장대녕. 정확하고도 안전하다. 신장병 치료에는 장대녕을 선택하라.
클릭 감사합니다. 이 채널 방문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라고요. 이번 시간은 신장질환에 탁월한 장대녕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대녕 개발자 장대녕 교수는 장대녕 섭취 후 삼 일이면 효과를 나타내고 육 일이면 신장의 활력을 되찾게 된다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장대녕이 얼마나 탁월한지 그 효용과 가치에 대해서 관련 영상을 직접 시청하신 후 말씀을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명약 장대녕. 인체의 독소를 제거하는 청독, 혈액의 흐름을 원활케 하는 활혈, 신장의 기능을 강화시키는 보신, 청독, 활혈, 보신. 이것이 건강한 삶의 비결이다. 신장은 생명의 뿌리라고 불린다. 자기 주먹만한 크기의 신장은 하루 백팔십 리터의 수분과 노폐물을 걸러 몸 밖으로 배출시킨다. 신장에서 만들어진 소변은 요관을 통해 방광에 모이고, 방광에 모인 소변은 요도를 통해 몸 밖으로 나오게 된다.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하면 장에서 흡수된 영양소와 수분들은 신장 동맥을 따라 신장을 통과하게 된다. 이때 단백이나 몸에 필요한 성분들은 신장에서 걸러지지 않고 몸으로 재흡수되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고 몸에 필요 없는 노폐물만 소변으로 배출된다. 하지만 신장에 병이 생겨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할 경우에는 노폐물과 함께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까지 신장에서 걸러져 소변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다. 당뇨 환자의 혈액 속에는 과다한 포도당이 떠다닌다. 이 포도당들은 신장 동맥을 타고 흘러들어가 신장 속에서 필터 역할을 하는 사구체를 공격하게 된다. 사구체는 무수한 모세혈관으로 얽혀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격에 쉽게 손상되는 것이다. 결국 당뇨 환자들은 신장의 기능을 점차 잃게 되고 만성 신부전으로 이어지게 된다. 신장은 칠십 퍼센트가 망가지기 전까지는 겉으로는 드러나는 증상이 거의 없다. 신장 기능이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 비로소 피로감이나 빈혈, 야뇨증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계속 악화되면 심하게 가렵고 시력이 떨어지고 골밀도가 감소하지만 신장과는 관련 없다고 여기기 쉽다. 신장 기능이 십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에는 요독증 등으로 병원을 찾게 된다.
신장병은 많은 합병증을 부른다. 신장이 우리 몸의 수분, 혈압, 전해질을 조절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이상이 생기면 고혈압이 생긴다. 뼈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비타민 D가 활성화되는 것도 신장이다. 신장이 나빠지면 골다공증이 나타난다. 또 신장은 적혈구를 성숙시키는 호르몬을 만들어내고 있다. 신장에 병이 생기면 빈혈이 생기는 것은 이 때문이다. 신장의 중요성이 이처럼 강조되는 가운데 신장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약품이 중국에서 개발돼 화제다. 이십일 세기의 명약으로 불리는 장대녕이 바로 그것이다. 장대녕은 중국 역사상 신기환, 육미지황환에 이은 제삼 대 보신혁명으로 현대인들의 신장에 엄청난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다. 장대녕을 개발한 장대녕 교수는 현대인들은 신장만이 허한 것이 아니고 스트레스와 함께 대기, 수질오염 등 각종 오염물질이 함유된 독소 음식물의 섭취에 따라 나빠진 혈액도 신장을 철저히 손상시키고 있다고 강조한다. 장 교수는 이처럼 나빠진 신장 기능 강화를 위해 체내의 독소를 제거하는 청독, 피의 흐름을 원활케 하는 활혈, 신장 기능을 강화시키는 보신, 이 세 가지를 결합시켜 신장병을 치료하는 독창적인 방법을 개발하였다. 이른바 삼 대 보신대법 이론이다. 이 이론을 바탕으로 만든 장대녕은 복용 후 일 내지 삼 일이면 신장이 활력을 찾게 되고 육 일이면 신장을 철저하게 소독한 것과 맞먹을 정도로 활성화될 것이다. 특히 남성은 정열이 가득 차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할 수 있고 여성은 내분비 계통을 원활케 함으로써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노화를 지연시킬 것이다. 꾸준히 복용하면 생리적으로 오 내지 십 년이 젊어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개발된 장대녕은 수면과 성생활을 동시에 다스리는 안전하고 빠른 삼 대 중의약 보신 제품이다. 장대녕은 단보, 온보, 속효의 한계를 철저히 타파하였습니다. 세계적인 보신 제품은 삼 세기 동한시대 장중경의 신기환과 십일 세기 송대 전율의 육미지황환이었다. 그렇다면 이십일 세기 진정한 보신의 권위자는 누구이며 보신 제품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중국의 최고명의 장대녕 교수가 개발한 보온과 강신이다. 평생을 신장 연구에만 전념해온 중국의 명의 장대녕 교수는 국내외 언론에 수없이 보도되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중국 의사로서 최고 권위의 상징인 중앙보건의 칭호를 수여받고 전 국가주석 장쩌민의 주치의를 맡았으며 현 후진타오 주석의 주치의로 활동하고 있다. 중의 신병학의 창시자로 불리는 장대녕 교수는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했다. 특히 죽음 직전의 신장병 환자를 치료하여 천구백구십육 년 중국 국영 씨씨티비 중점 취재 뉴스 프로그램에 대대적으로 보도되기도 했다. 저서는 수십 권에 달하지만 특히 중의 신장병학, 신장병 대사전 등은 중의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의 필독서다. 장 교수의 업적은 세계 천문학회에서도 인정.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학회에서 발견한 소행성을 장대녕 별이라고 명명했다. 별에 의학자의 이름을 붙인 경우는 세계에서 처음 있는 일로 기네스북에도 올라있고 지난해에는 정부가 기념우표도 발행했다. 육 대 의전수자이며 이십일 세기의 신장병 권위자 장대녕. 정확하고도 안전하다. 신장병 치료에는 장대녕을 선택하라.
자, 신장질환에 탁월하고 놀라운 장대녕 시청 소감이 어떠신가요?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장대녕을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와 한국에 독점 공급하고 있는 황세 회장님이 그의 나이 마흔두 세에 죽음에 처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건강과 생명을 되찾은 게 바로 장대녕이라는 것이죠. 자, 그분은 현재 칠십육 세입니다. 이분인데요. 오십 대 같은 젊은 건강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황세 회장님이 신장이 탁월한 장대녕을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와 한국에 독점 공급하고 있고, 황세 회장님은 지금부터 삼십사 년 전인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그의 나이 마흔두 세에 원인도 모른 채 허리가 심하게 아프고 시름시름 죽어가는 상태에 이르게 됐다고 합니다. 해서 국내외 온갖 병원, 한의원을 방문했으나 끝내 그 질병 원인을 알 수 없어서 죽음의 공포에 시달리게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살고자 하는 강렬한 의욕이 중국의 명의까지 찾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장대녕 박사를 만나서 허리가 아픈 원인도 죽음에 이르게 되는 질병도 그 원인이 바로 신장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장 박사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가 그래서 추천한 장대녕을 드시고 이후 즉시 건강이 회복되어서 죽음에서 목숨을 구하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고, 이후 황세 회장님은 그분, 그분이 건강과 생명을 되찾아준 놀라운 장대녕을 통해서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해낼 수 있었고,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되찾을 걸 것이라는 확실한 신념 그리고 사명으로 여기게 됐다고 합니다. 황 회장님은 신장질환에 이 놀라운 효능을 보인 장대녕을 어떻게든지 한국인들이 섭취하게 하여서 생명의 근원인 신장, 그 신장질환 질병으로부터 아픈 사람들을 해방할 수 있도록 하고자 약 팔 년 구 개월 동안 긴긴 세월 동안 수많은 장애와 시련을 극복하는 노력 끝에 매우 어렵게 그 당시 보건복지로부터 건강기능식품으로 승인을 받게 되었고 중국을 제외한 국내와 전세계 독점 공급 판매권을 갖게 됐다는 것입니다. 한편 황 회장님은 현재 생활 속에서 장대녕을 계속 복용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현재 칠십육 세지만, 칠십육 세지만 오십 대로 보일 정도로 매우 건강해 보이고 실제로도 매우 건강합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같이 걸어가게 된다면 할아버지와 중장년 아들 취급당하거나 어떻게 늙은이가 젊은 친구, 젊은이와 젊은이가 맞먹는다고 의아하게 생각하는 그런 놀림을 많이 당한다고 그래요. 자, 그렇게 생겼죠. 칠십육 세 같지 않죠. 제가 육, 육십이 이제 막 됐는데 저보다도 열다섯, 여섯 위인데 저보다도 사실 젊어 보일 정도로 대단히 젊지 않습니까? 자, 어쨌든 저는 약 일 개월째 장대녕을 복용하고 있는데요. 복용 첫날부터 몸에 따뜻한 기운이 들고 얼굴에 생기가 돌아왔습니다. 몸이 가벼워졌고 야간요 소변 횟수가 삼 내지 오 번에서 일 내지 삼 회로 많이 줄었고요. 새벽 아침에 또 남자의 기운을 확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야기 들었던 그 이상 효과를 저는 체험하고 있는데요. 저는 장대녕을 복용하기 이전에 건강검진을 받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일 내지 삼 개월 후에 이것을 재검해서 그 결과를 시청자 여러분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신병학 권위자이며 천진의대 교수인 장대녕 박사가 개발한 장대녕은 강신환, 보원하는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청독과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활혈, 신장 기능을 강화시키는 보신을 기초로 하여 만들어졌고 특히 신장 기능을 강화한다는 것입니다. 장 박사는 장대녕 섭취 후 삼 일이면 효과를 나타내고 육 일이면 신장 활력을 되찾게 해줄 것이라고 강조하는데요. 신장질환 환자가 특이한 경우 일부 예외도 있을 수 있겠지만 장대녕 박사가 그의 말처럼, 말처럼 장대녕 섭취 후 당일 또는 삼 일이면 효과를 볼 수 있었고 저 또한 당일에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신장이 쇠약하면 배독 능력이 저하되어서 체내 독소가 쌓여서 자, 신장염, 요독증, 신경쇠약 등 비뇨기 계통의 질환과 성기능 장애라든지 발기부전, 조루, 생식기 계통의 질환이 생기게 되고 노화가 촉진 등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제품은 장대녕 이 제품은 이러한 질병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고 그동안 수십 년, 삼십오 년 이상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려냈죠. 자, 장대녕은 이 질병의 예방치료를 위한 의약품이 아니고 건강기능식품으로 당시 보건복지부 현 식품의약안전처에서 승인을 받은 제품으로 면역력 증진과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이천오 년도부터 약 삼 년간 한국의 약국에서도 판매했었던 제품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약국에서는 판매하지 않고 독점 판매 회사에서 허락받은 개별 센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본 동영상은 장대녕 회사에서 제공하는 것을 기초로 만들었기 때문에 또 저의 체험을 바탕으로 제작했기에 동영상에 등장하는 회사 대표와 환자 본인들의 생각과 의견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대녕을 드시거나 드시고자 하는 환자분의 각각의 개인의 체질이라든지 질병 상태, 건강 상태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본 영상 내용이 환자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을 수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따라서 각자 본인의 책임하에 선택하시고 본 영상을 통해서 발생하는 자, 신장 개선 효과라든지 건강 개선 효과 또한 부작용의 결과는 선택에, 선택한 본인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본 영상을 제작하는 저는 이에 대해서 민형사상 어떠한 책임도 없고 물을 수 없음을 명심하시고 각자 책임으로 선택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품 가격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현재 보통 환자 일 개월 기준 파란색 일 병, 적색 한 병이, 자, 두 병이 한 세트인데요. 한 세트 가격은 환율에 따라 좀 다르지만 삼십삼만 원, 삼십사만 원, 삼십오만 원, 요즘은 삼십사, 오만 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높죠? 그래서 판매 단위는 세트당 삼십오만 원, 이 세트, 어, 칠십만 원, 사 세트 백삼십오만 원, 십 세트 삼백오십만 원, 이십 세트 칠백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직접 드셔보시면 놀라운 효과를 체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아래 기사는 옛날 기사이고 현재는 이러한 방식으로 판매하지 않고 현재는 개별 센터에서 판매한다고 말씀드렸고, 자, 약국 신문에도 나왔죠. 약국 경영, 건강기능식품 장대녕 독점 공급 이렇게 했었습니다. 이천오 년도 구월 이십일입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런 내용은 댓글에 있는 블로그, 블로그에서 직접 하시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업신문에도 나왔죠. 약업신문, 약업신문 이천육 년 시월 이일 생태계, 세계 신병학계 권위자 장대녕 박사 초청 강연 성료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강신환, 보원환 등 약국 공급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옛날 기사라는 것입니다. 자, 신병학 세계적 권위자인 중국의 장대녕 박사입니다. 이분이 장대녕 박사고, 자, 놀라운 분이죠. 자, 이 내용들은 댓글에 있는 블로그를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제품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이 년 이월 현재 보통 환자 일 개월 기준 파란색 한 병, 적색 한 병, 이백, 두 병이 한 세트고, 한 세트의 가격은 환율에 따라 좀 다르지만 삼십사, 오만 원 간다라는 것이고, 판매 단위 일 세트, 이 세트, 사 세트 백삼십오만 원, 십 세트 삼백오십만 원, 이십 세트 칠백만 원 이런 단위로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대녕을 드시고 신장질환의 놀라운 개선 효과를 보시고 장대녕을 통해서 여러분이 건강이 획기적으로 개선되는 놀라운 사건이 되고 기회가 됐으면 너무 다 좋겠습니다. 아울러 신장질환에 너무 다 고통받고 있는 분들에게 이 영상을 전달해 주시면 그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놀라운 인생의 제이의 인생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도 참신하고 유익한 정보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